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일 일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달은 여러분 대략 삼십 일 정도 되잖아요. 예전에는 증권회사에서 토요일도 주식 매매가 가능했습니다. 물론 반장만 열렸습니다. 한 시에 마감을 했어요. 오전장만 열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주 오 일제로 바뀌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매가 되다 보니까 한 달은 삼십 일이지만 주식 매매를 할 수 있는 날은 대략 이십 일 정도 됩니다. 그것도 이월이거나 아니면 설날, 추석, 어떤 공휴일 같은 게 있으면 오히려 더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증권회사 영업사원들은 매매일이 적어지면 실적에 대한 압박을 느끼다 보니까 우리는 흔히 이제 영업일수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요즘 영업사원들은 어떤 표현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러분 오늘이 팔월 십일일입니다. 바로 한 달 전, 삼십 일 전으로 돌아가면 칠월 십일일 여러분 무슨 날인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코스피가 이천팔백구십육 점 사삼 포인트를 찍었던 날입니다. 그리고 팔월 달 들어와서 팔월 오일 코스피는 이천삼백팔십육 포인트를 찍습니다. 계산기를 두들겨 봤더니 무려 오백십 포인트가 시간은 한 달이지만 주식 매매 거래일로 이십 일 정도 잡고 칠월 십일일 이천팔백구십육 포인트를 찍었는데 물론 오늘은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지만 이십 일보다도 더 적은 기간 안에 무려 오백십 포인트가 빠진 겁니다. 엄청난 하락이었죠. 제가 오늘 오랜만에 종합지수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어, 이거 뭐야? 이거 봤더니 아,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봤습니다. 한 달도 안 되는, 그러니까 삼십 일이라는 기간을 빼놓고 주식 매매가 가능한 날을 대략 이십 일 정도 잡고 팔월 십일일도 아니고 팔월 오일이니까 대략 보름 정도 거래일 동안 무려 오백십 포인트가 하락했다. 아, 굉장히 많은 투자자분들 그리고 삼천백 포인트, 삼천백오십 외쳤던 애널리스트들이 멘붕됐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난 팔월 구일 코스피는 이천오백팔십삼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삼십일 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만 여전히 이천육백을 딱 종가로 찍어주지 못했습니다. 시가, 그러니까 오전장에는 이천육백 이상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천육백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자, 다가오는 한 주 동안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예상하고 있는 코스피 예상 밴드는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이십 포인트입니다. 저는, 어, 이 코스피 예상 밴드를 보면서 되게 웃겼어요. 한 삼 주? 한 이 주 전만 하더라도 코스피 예상 밴드 이천팔백 포인트를 노래 부르던 애들이 갑자기 하단을 이천오백으로 잡더라고요. 자, 상승 요인으로는요. 과도한 경기 침체 공포 완화, 그리고 valuation 부담 완화라고 합니다. 제가 애널리스트들을 인정하지 않는 이유, 이 증권 바닥에는 전문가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흔히 전문가, 애널리스트들이라는 작자들이 티비에 나와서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게 뭐냐면 툭하면 valuation 완화라고 합니다. 제가 되게 싫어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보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한 달 전쯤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코스피가 이천팔백 포인트가 되니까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너도 나도 코스피 예상 밴드를 상향 조정합니다. 삼천백 간다, 삼천백오십 간다 타령을 했어요. 그러면 그들 입장에서는 이천팔백 포인트조차도 valuation이 낮다고 본 겁니다. valuation이 높지 않기 때문에 삼천백까지 갈 수 있었다라고 떠들었던 애들이 지금 이천오백 포인트 때 와 있으니까 에이, 지금이 싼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저는 이 valuation 완화라는 단어를 증권 전문가들이 하는 가장 무책임한 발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돈다방 미스리도 증권 경제방송이지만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valuation 타령하지 않습니다. 거의 안 합니다. 제가 제 입에서 valuation 타령하는 거는요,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valuation이 어쩌고저쩌고 하더라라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지 제 생각으로 valuation 타령은 거의 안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되게 싫어하는 단어거든요. 자, 하락 요인으로는요, 에이아이 투자 지속성, 그 다음에 미국의 선거 결과라고 합니다. 자, 미국의 대선은 올해 십일월 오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얘기는 구월 혹은 십일월까지 가야지만 이번 시장이 엉망진창된 모든 불확실성이 좀 해소될 것 같다. 이러한 분위기가 장기간에 걸쳐서 증시를 괴롭힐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을 보면요. 박스권 장세가 이어질 전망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증권 같은 경우에는 미국 경제가 침체로 접어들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월 이후에, 구월 이후에 금리 인하 시작으로 경기 모멘텀 개선이 가능하다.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의 레벨은 매수 기회라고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어, 긍정적인지. 예. 저도 제가 예전에 되게 긍정적이었던 사람인데 하도 그냥 예, 그 뭐랄까요. 인생의 굴곡을 많이 겪어서 예전만큼은 제가 이렇게 긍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주식시장을 읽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아, 너무 부정적이어도 안 되고 너무 긍정적이어도 안 되고, 그래, 나는 목계야. 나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움직임이 없는 목계야. 이런 마음으로 살다 보니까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긍정적인 그 전망을 내놓을 때마다 참 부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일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제가 빡쳤던 멘트가 하나 있는데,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지 여부는 향후 수개월에 걸쳐서 확인해야 되는 변수인 만큼 시장 방향성은 단기에 하락 방향으로 이끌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왜 제가 이 멘트에 빡쳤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주식 관련된 그 진리라고 표현할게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가스라이팅을 할 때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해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이라는 녀석이 갖고 있는 가장 독특한 특징이 뭐냐면 미래 이슈를 미리 땡겨 쓰고, 그리고 미래 이슈를 땡겨서 막 가지고 놀다가 오래 가지고 노는 거를 싫어해요. 금방 질립니다. 항상 새로운 이슈를 찾아 헤매고 이슈가 발견되면 미리 땡겨 쓰고 꿀꺽 삼키고 똥까지 싸는 애가 바로 주식이라는 녀석이에요. 이게 저 같은 경우 예전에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에서 그때 연초에 뉴욕 증시에서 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되고 어쩌고저쩌고 막 계속 얘기가 나왔을 때 제가 방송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아마 한 사월 달 되면 뉴욕 증시 마감 현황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 없어질 거라고. 제가 그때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녀석이 갖고 있는 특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다시 주식이라는 녀석의 특성을 가지고 이 이야기를 평가해보면 작년 십일월부터 우리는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갖게 됐고요. 그 금리 인하 가능성이 상상 임신처럼 커져서 올해 여섯 번에서 일곱 번까지 금리 인하가 가능해라는 전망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요, 신기한 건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 팔월인데 한 번도 금리 인하가 된 적이 없어요. 오직 금리 인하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라는 기대감 가지고 올해 상반기 주식시장을 띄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하반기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그리고 에이아이 성장 기대감으로 주식시장을 이끌기는 어렵다. 하방을 열어놓는다. 이 이야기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금리 인하는 한 번도 된 적이 없는데 작년 연말부터 금리 인하 할 것 같아, 할 것 같아, 할 것 같아 라는 기대감으로 주식을 띄웠어요. 호재에 대해서는 그렇게 기대감으로 증시를 띄우는데 경기 침체는 지금 미국 경기 침체가 아니라 향후 수개월에 걸쳐서 진짜 미국 경제가 침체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되는 만큼 지금 주식시장은 빠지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굉장한 모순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또 빡치는 부분이 뭐냐면 미쓰리 머릿속에는 미국 경제 지표는 길게는 십팔 개월, 십구 개월, 짧게는 십이 개월, 십삼 개월 전부터 미국 경제는 정점을 찍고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요. 미국의 지금 대부분 모든 경제 지표는 경기 위축을 의미하는 기준선, 그게 기준선이 영이든 기준선이 오십이든 기준선이 백이든 대부분 경제 지표는 기준선 아래, 즉 경기 위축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진행되는 과정에 고용지표가 유일하게 좋았다라고 그들이 주장하면서 미국 경제가 좋다고 얘기했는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인간이 갖고 있는 심리는 앞으로 경제가 안 좋아지면 더 악착같이 일터에 뛰어들어가는 심리가 작용해서 그런 거다라는 걸로 반박했고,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수치상으로 좋다고 얘기했던 경제지표, 고용지표조차도 처음엔 좋게 발표했다가 최근 들어서 사월달, 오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는 기존에 발표했던 것보다 각각 오만 건씩 이상 하향 조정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뭡니까? 지금 미국 경기 침체예요. 근데 미국 경제 침, 경기 침체는 몇 개월 뒤에 나타날 거기 때문에 지금 경기 침체 아니니까 주식시장이 반응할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이런 개소리를 한 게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주식이라는 거를 개뿔도 모르는 애들이 지껄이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시잖아요. 지금 팔월 달까지 금리는 한 번도 된 적이 없습니다. 근데 금리나 기대감, 기대감. 떡 줄 사람은 생각하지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먼저 마시고 상반기를 끌어올렸는데 왜 악재라고 생각되는 경기 침체는 미리 반응하지 않고 나중 일이니까 그때 가서 생각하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시각으로, 이러한 능력으로 시황을 보니까 투자자들을 계속 엿먹이는 거예요. 자, 뉴욕 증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십이일 월요일은 미국 재무부 칠월달 대차대조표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팔월 십삼일 화요일은 칠월달 생산자 물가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한 달 전, 그러니까 칠월달에 발표했던 유월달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자, 이게 왜 제가 이 이야기를 갖고 왔냐면 오히려 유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했었어요. 그래서 와, 인플레이션이 소비자 물가 지표가 이젠 확실하게 둔화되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걱정은 할 필요가 없네. 그렇게 포장했던 게 한 달 전 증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약간 그것에 불편함을 줬던 게 바로 생산자 물가지수였습니다. 소비자 물가지표는 둔화된 것을 확인했는데 이, 삼 개월 뒤에 소비자 물가지표에 반영되는 생산자 물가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다 보니까 아, 요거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딱 잡혔다고 얘기하기는 애매하네? 라는 포즈가 바로 한 달 전 모습이었거든요. 자, 그리고 칠월달 전미 자영업 연맹 소기업 낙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칠월, 아니, 팔월 십사일 수요일 날은 칠월에 소비자 물가지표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월 달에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둔화됐었고 전년 동월 대비는 삼 점 영 정도만 상승하다 보니까 아, 뭐 삼 점 사, 삼 점 오 이랬던 애가 그래도 이제 삼 점 영을 기록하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은 확실하게 완화되나 보다라는 안도를 지난달에 했었어요. 그런데 팔월 십사일 수요일 날 발표되는 칠월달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표는 지금 현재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혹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되었을 거라고 전망하는 게 대세입니다. 그리고 전년 대비로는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했을 거라고 보니까 뭔가 느낌에 아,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가는 건가라는 걱정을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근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건 의미가 없어요. 이미 경기 침체가 팔월 일일 날 뉴욕 증시를 확 쳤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걱정 따위를 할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만약에 칠월달 씨피아이, 그러니까 칠월 소비자 물가 지표가 시장 예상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인데 전년 대비로는 삼 점 이인데 예상보다 둔화된다면 그러면 아, 연준이 연병 너무 금리 인하를 오랫동안 안 해서, 즉 미쓰리 표현대로 지금 미국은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가장 높은 수준의 대출금리를 유지하고 있어서 그 부담이 미국 국민들과 기업들한테 반영돼서 힘들어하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칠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지금은 전월 대비 증가됐다고 예상하고 있는데 만약에 전월 대비 감소한다면, 한 달 전에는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줄었다고 와 인플레이션 걱정해서 이제 해방이야 라고 좋아했던 애들이 지금은 만약에 예상치는 상승했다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둔화됐다면, 아 이거는 즉 미국이 너무 기준금리가 노-, 너무 금리가 높아서 경제를 어렵게 한 거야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하면 이제 인플레이션 지표는요, 상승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미 우리는 지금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경기 침체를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상치만큼 나왔으면 아이 뭐 예상치만큼 나오긴 했는데 뭐 소비자 물가 지표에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게 뭐 주택 관련된 건데 그런 거다 생각했을 때는 뭐, 아, 뭐 이렇게 늘 수 있어? 그렇다고 뭐 미국이 금리 인상하겠어? 이제 그거랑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문제는 오히려 소비자 물가 지표가 둔화된다면 전월과 똑같이 반응하는 게 아니라 지난달엔 좋아했는데 이번 달엔 어휴 이거 소비자 물가 지표, 즉 임, 그 경기 침체가 인플레이션을 잡는 일이 생기는 거네 라고 하면서 우리가 걱정을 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요거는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또 경제지표가 나오면 또 조금 더 보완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팔월 십오일 한국은 광복절로 증시가 열리지 않습니다. 팔월 십오일 근데 굉장히 뉴욕 증시는 되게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대부분 많은 전문가들은 팔월 십오일 뉴욕 증시에서 발표되는 칠월달 미국의 소매 판매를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만약에 소매 판매가 잘 나오면 아니야, 미국 경기 침체 아니야. 미국 지금 소비력 견고해 라고 경기 침체 우려를 완화시킬 수 있다라고 긍정적인 평가를 하는데요. 소매 판매 지난달에 발표했을 때는 둔화된 걸로 발표했거든요. 만약에 소매 판매가 둔화된 걸로 표현하면, 나타나면 아까 소비자 물가지표와 마찬가지로 아이고 경기 침체 맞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고요. 저는 사실 소매 판매보다 이날 발표되는 경제지표들이요. 팔월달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제조업 지수, 팔월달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표, 얘네가요 이미 기준선 아래에서 한참 오랫동안 허덕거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네 둘이 회복되지 않으면 미국은 아이고 그래 경기 침체 맞네 이렇게 해석될 수 있고, 여기에 만약에 소매 판매까지 견조하게 나오지 않는다면 또다시 경기 침체 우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그저께인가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경제지표 하나만으로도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기 어렵다고. 너무 지난주에 극강의 급락장을 겪다 보니까, 그것도 경기 침체라는 놈 때문에 겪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아니 아니야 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저거 진, 지난주보다 만 칠천 건 적었잖아. 야 미국 경제 나쁘지 않아. 이렇게 사용되었는데, 우리가 단순히 매주 나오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단지 전주보다 만 칠천 건 줄었다는 거 그 하나만으로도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경기 침체 우려를 해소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제조업 지수라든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이거 몇 월 달 거라고요? 팔월 달 거예요. 얘네들은 팔월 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팔월 달 전미주택 건설업협회의 주택가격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팔월 십육일 금요일은 팔월 달 미국의 소비자 태도지수가 발표가 되고 칠월 달 신규주택 착공, 주택 착공 허가가 발표가 됩니다. 자, 제가 지금 어떤 이야기를 전해드리는지 이해가 혹시 되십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지난번 미국 증시의 반등을 이끌었던 재료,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하나만으로 미국 경기가 침체가 아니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 다가오는 한 주 동안은 소비자 물가지표, 생산자 물가지표, 인플레이션 지표는 아니지만 중요한 지표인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되지만 얘네들이 좀 잘 나오면 좋겠는데, 오히려 얘네들이 좀 올랐으면 아이 미국 경기 침체 아니야, 이제 경기 침체 아니야, 봐봐 봐봐 소매 판매 좋고요, 소비자 물가 지표도 올라가고요, 저게 무슨 경기 침체냐 라고 안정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얘네들이 둔화되게 나온다면 아이고 경기 침체 맞네 이렇게 걱정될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팔월 십오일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 필라델피아, 팔월 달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표, 그동안 바닥을 벅벅 기던 애들이 경제지표를 발표하기 때문에 아마 경기 침체 우려가 다시 또 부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하나 전문가들은 얘기하지 않지만 또 미쓰리가 또 기가 막히게 잘 보는 부분이 국제유가 아닙니까? 팔월 십이일 날 오펙이요. 월간 원유시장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얘네가 또 기가 막히게 또 냄새를 맡거든요. 그러니까 원유시장 보고서에서 뭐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될 것 같아서 뭐 수요가 줄어들 것 같아서 또 감산을 유지를 해야 되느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오펙 월간 원유시장 보고서까지 좀 챙겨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거고요. 자, 아, 한 주 뭔가 좀 그림이 그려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가 상승했기 때문에 또다시 이천육백 포인트 정도를 만들어서 시작하려고 하겠지만 뉴욕 증시가 목요일 대비 그렇게 상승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생이나 주식이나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있는 것처럼 뉴욕 증시가 급반등했고 이틀 연속 상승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금요일처럼 이천육백을 시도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시간이 이렇게 지날수록 힘이 빠질 거예요. 지금 주식시장은 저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자세한 얘기는 제가 또 주식시장 열리면 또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릴 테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멘탈 잘 잡고 예, 한 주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방송은 하루 쉬고요. 화요일 날 팔월 십삼일 날 십이일 월요일 뉴욕 증시 그리고 오펙의 월간 보고서까지 정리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고맙습니다.